위해서 옆에서 수고해 주신 우리 무용단 이 두 친구가, 난 이렇게 열심히 춤을 추고 열심히 분위기를 살리는 두 친구, 정말 난 무용단 중에서도 이런 친구들은 많이 봤어.
아, 어, 어?
많이 봤어.
오빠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.
어, 나도 나도 내 정신 아니야.
<laughs> 특별하다고 해주셔야죠.
무슨 정신으로 그런 거야? 어, 마, 내가 많이 봤다고 그랬어?
네.
어, 처음 봐. 그럼 다시 바꿨어. 음, 정말 열심히 한다. 이 두 친구한테도 박수를 보내주세요. 이 친구하고 이 친구. 어, 그래. 원래 이 정혜은이 노래 실력은 내가 안 인정을 하지만, 그리고 오늘 여기서 공연을 마치고 저 숲속에 이런 데 잔디 있는데 들어가지 말어.
네. 왜, 왜요?
큰일 나. 토끼인 줄 알고 사람들이 잡으러 오고 그러니까, 어? 그렇지, 그렇지. 이렇게 이쁜 토끼가 또 세상에 어딨어. 하여튼 오늘 기분 좋지? 어르신들 앞에서 노래하니까.
네. 너무 신나요.
음, 그래.
아, 오늘 제목대로 신나는 버스킹처럼 제가 지금 신이 너무 났습니다.
어,
<laughs>
그래. 신이 났을 때는 그냥 가는 게 아니야. 한 곡 더 부르라고 염려 말어.
아, 그쵸.
어머니가 눈빛을 보니까 한 곡 더, 알았어, 알았어. 한 곡 더 부를 테니까 시간 되면 언제 만나면은 참가자미 조림 하나 사줘. 어? 그때 나도 좀 불러줘. 어, 울릉, 저 이 울산에 참가자미 조림은 대박이야. 어. 맞아 안 맞아? 진주는 몰라. 진주는 몰라. 울산만 알아.
여기서 사주신다고 하네요.
뭐라고? 저 엄마는 자기가 사준다고 그러고 자기가 다 먹어.
<laughs>
그러니까 봐봐, 날 사주겠어? 시켜놓고 혼자 다 먹으니까.
아이고.
나는 참가자미를 비빔밥처럼 먹는 분은 처음 봤어 내가. 자, 이번에는 이제 앵콜곡으로 한 곡을 또 보내드리고 선물로 보내드려야 되는데 어떤 노래?
네. 그러면 이번에는 제 곡 중에 섹시한 마네킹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.
음, 음.
엄마 아버님 괜찮으세요?
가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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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 있어.
어. <laughs> 아버지
세 번째 곡을 부른다니까 어, 아버님 왜 쓰러져? 너무 좋아서.
충격받으셔서
세상, 나는 세상에 가수가 무슨 노래 부르겠다고 이야기하는데 쓰러진 사람은 처음 봤어. 이게 바로 찐팬이야. 최고의 팬이야.
<laughs> 감사합니다.
이야, 세상에. 쓰러질 때 미리 얘기를 해줘야 이제 내가 받쳐줄 테니까. 어, 쓰러져도 가벼워서 뭐 어디 다치진 않아. 어. 또 쓰러질 분 미리 손 드세요. <laughs> 그래서 세 번째 곡은 어떤 거?
네, 세 번째 곡은 마네킹이라는 제 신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음, 마네킹.
네.
너무 좋다, 너무 좋다. 하여튼 여러분 꼭 이름 잊어버리지 말고 깜빡하지 말고 정혜은이, 정혜은 꼭 기억해서 사랑해 주세요. 갑시다. 음악.